비가 꾸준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비구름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제주와 영남 일부 지방으로는 최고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렸고 그 밖의 지방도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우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저녁 무렵부터는 동해안 지방의 빗줄기가 강해지기 시작하면서 현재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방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앞으로도 내일까지 사십에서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의 지방도 내일까지 십에서 많은 곳은 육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리겠고 대부분 해상에는 폭풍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나라 북쪽과 남쪽에서 각각 비구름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합쳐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남쪽에서 들어온 구름들은 대부분 동쪽으로 빠져나간 상태지만은 현재 북쪽에서 강한 비구름들이 다시 내려오고 있어서 내일까지 전국적으로 천둥 번개가 치면서 내륙 산간 지방에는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내일 밤쯤이면은 이 강한 저기압은 동쪽으로 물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내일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다가 밤에는 남서쪽부터 점차 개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내려가는 데다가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쌀쌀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이 도 분포로 오늘과 비슷해 서늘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높게 일겠고 돌풍이 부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번 비가 그치고 나면은 기온이 뚝 떨어져서 쌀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시월 구일 화요일 밤 아홉 시 뉴스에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